어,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동양의학 하시는 분들이나 이, 그 다음에 이제 대체의학을 하시는 분들, 특히나 이 비만이라는 건 화두고, 사실은 이 시장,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이걸 의료 영역이라기보다도 미용 영역 하나로만 봐도 시장은 어마어마한 시장입니다, 사실. 예. 그리고 사, 이 사람들의 기본적인 어떤 삶의 질을 갖다가 어, 좋게 만드는데, 제가 봤을 때 비만은 정말 크, 크게 이, 이 해결을 해야 될 부분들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제 알게 모르게 이 비만 시장은 어마어마한 시장입니다. 그런데 알고도 속고요, 모르고도 속고요. 그래 이제 결국 비만에서 나중에 또 나오는 얘기가 뭐가 나오냐면 요요 <laughs> 요요 저거 또 해결하는 게 또 쉽지가 않죠. 그래서 별의별 짓 다 해봤다 그래요. 예, 이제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은 어떤 사람은 에, 호르몬제를 갖다가 섞어 가지고 어, 비만 치료제식으로 어, 팔아먹는다는 그런 얘기도 들었고, 또 그걸로 인해서 부작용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제 갑상선 기능을 이제 저하증이 항진시키는 그런 약을 갖다가 섞어 가지고, 그죠? 인위적으로 그래서 호르몬 체계를 갖다가 망가뜨려 버리고, 예. 참 별의별 걸 다 봅니다. 돈이, 돈이 뭐 그렇게 난지. 예, 즉 이제 그런 말, 그 결국은 뭐냐면요, 제대로 된 방법이 없다는 얘기예요. 잘 없다는 얘기예요. 예. 어쨌든 뭐 비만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를 서두에 그래도 조금은 장황하게 이렇게 열어둔 이유가, 어 이제 여기서 뭐 많은 걸 찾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이거 하나만큼 명백해야 돼요. 원인이 뭔지는 분명히 찾아야 돼요. 원인이 뭔지는. 예. 자, 여러 가지를 볼 수 있겠지만은, 어, 늘 말씀드리지만 원인을 정확히 알고 원인, 그 원인에 따라서 대처하지 않는다면은 결과, 결과적으로는 이 코끼리 다리 만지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똑같은 건데, 어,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는 것들은 제 소견이고 제가 해왔던 거예요. 제가 해왔던 거니까 참고를 하시고, 첫 번째는 어, 비만에서 어, 유전적인 요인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유전적인 요인으로 비만이다, 그러면 손 못 대네. 그런 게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예. 두 번째, 갑상선 기능 저하증인가에 따라서 그건 백 퍼센트예요. 예. 자, 유전적인 원인으로 이제 비만이 왔다 이럴 경우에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집안 대대로 있는지 없는지도 봐야 돼요. 또 자기 자신도 그건지 봐야 돼요. 근데 없어. 그리고 간에도 지방간도 없어. 근데 비만이야. 많아요. 근데 이런 분들은요, 먹기도 잘 먹고요, 애도 잘 낳고요, 활기차게 잘 살아요. 근데 이분들이 뭐 언젠가 뭐에 노출이 되냐면은 바로 심혈관계 질환은 못 피해나갑니다. 당뇨와 고혈압, 심장질환 이쪽은 이제 오는데 주로 보면은 나이가 들어서 와요. 그러면서 관절염까지 오면서, 그래도 이분들은 대체적으로요, 한 팔십 대, 구십 대까지는 사시다 갑니다. 관절염 때문에 막 나중에는 휠체어 타고 다니더라도. 예. 그러면 그걸 해결을 못 하느냐? 해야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갑상선 기능 저하증. 약물로 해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맞춰요. 맞추다 보면 문제가 뭐냐면요, 이분들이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서 이제 호르몬 이 그 제제를 먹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수치가 안정이 되더라도요, 묘하게 살이 어느 정도 빠지는 것 같으면서도 안 빠져요. 참 묘합니다. 안 빠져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요, 항진증으로 넘어가는 경우도 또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하증 환자가 항진증 환자가 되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호르몬 불균형이 완전히 일어나 버리죠. 그러면서 어느 순간 가다 보면은 간 기능 저하가 와요. 그러면서 또 뭐가 와요? 지방간이 오면서 또다시 비만이 되어버려요.
네, 이런 경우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원인을 알 수가 없는데, 원인을 알 수가 없는데 항상 저체온입니다. 추워서 미치는 거예요. 근데 완전히 살은 퉁퉁 불어 있어요. 물살 체질 아시죠? 물살. 예. 완전히 막 툭 건드리면 철렁철렁 하듯이 물살입니다. 근데 온몸이 냉덩어리, 냉기, 냉기입니다. 예. 이런 친구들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불임입니다. 그러면서 비만해요. 근데 많이 먹느냐? 아니에요. 갑상선 기능 저하 있느냐? 약간 있어도 심하지 않아요. 이건 왜 그럴까? 네. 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했죠? 다른 데는 별로 살이 안 쪘어. 근데 배만 유독히 배둘레가 자꾸 커집니다. 내장지방이 심각해요. 네. 그러니까 고도 비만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중증 비만에서 고도 비만 사이까지도 내장지방이 쌓여 있어요. 근데 다른 데는 지방이 별로 없어요. 이런 경우. 그 다음에 또 어떤 경우가 있느냐. 아까 서두에도 잠시 얘기했지만은 애 낳기 전에는 날씬했는데 애 낳고 나서 어느 정도 지나니까 그때부터 살이 찌기 시작해서 둘째 낳고 셋째 낳고 살이 안 빠지는 겁니다. 요즘은 또 특히나 뭐 하나밖에 안 놓으니까 안 빠져요. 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가 비만으로 공통으로 똑같은 것 같아요. 다 달라요. 다. 다 다른데 쓰는 건 똑같이 쓰려고 그래요. 네. 그건 또 아닙니다. 그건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비만 관리를 위해서 제가 이제 비만 관리를 이제 차근차근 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해 드릴 건데, 어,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야만이 뭐가 문제냐면요. 금방 살 빼는 건 어렵지가 않아요. 절대 어렵지가 않아요. 장담할까요? 제가 두 시간 만에 오백 그램에서 이 킬로그램까지 뺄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근본을 고치지 않으면 바로 뭐가 돼요? 요요이 일어나요. 예, 뿌리가 다르다니까요. 비만의 종류에 따라서 다 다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건 또 비만이 굉장히 쉬워요. 어떤 건 또 굉장히 또 시간이 걸리고 어려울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당뇨는, 당뇨합병이 진행이 돼 버렸고, 그죠? 여러 가지가 만약에 지방간에 다 중첩돼 있다고 보세요. 어떤가? 만만치 않은 겁니다. 그리고 비만을 해결, 비만하던 외국 사람들 한번 봐요. 숨이 턱턱 막히죠. 그죠? 그 요즘은 유튜브나 이런 것들이 잘 돼 있어서 영상 같은 거 올라오는 거 보세요. 외국에서 여자들이 폭력을 쓰는데 웬만한 남자 맞아 죽습니다. 그런 폭력적인 그 행동을 하고 막 그런 영상들이 올라오는 거 다 보세요. 다 뚱뚱한 여자들이. 예. 그렇듯이 이게 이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상태가 되죠. 당연하죠. 호르몬, 호르몬 체계 이상이, 내분비계통 이상이 생기니까. 그러니까 그런데 그런 것들이 비만이 딱딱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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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지면서 정말 이게 뭔가 컨디션도 좋아지면서 마음이 안정되잖아요. 그 비만 환자들이요, 새로운 삶의 희망을 가지기 시작하면 오히려 일반 사람들보다도 더 애착이 강해져요. 예. 그렇지만 반드시요, 비만의 종류에 따라서 그 사람한테 명확하게 인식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방법들을 나열을 해서 그 하나하나 해결하는 방법을 제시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사후 관리까지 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까지만 관리 잘 되잖아요. 요요 잘 안 일어납니다. 보통 이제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에서 많으면 이십 킬로그램, 이십오 킬로그램까지도 그 비만 관리를 해준 적이 있는데, 어, 한 사, 오 년은 별 요요가 없습니다. 또 본인들이 잘 관리합니다. 예, 제가 뭐 여기서 비교 사진이나 이런 것들은 올리지는 않겠습니다. 않겠지만은 어쨌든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런 게 있어요. 막 내장 지방, 지방이 심할 때 막 전, 그 집, 전체적으로 비만해서 막 컨디션이 막 조금만 좀, 좀 이제 힘들어지면 막 다운이 되고 하다가 컨디션이 좋아지잖아요.
그러면은 조금만 부딪히면은 컨디션이 조금만 낮아지고 몸에서 조금 지방, 이게 비만, 그 예전에 어떤 그런 그게 좀 올라온다 싶으면 본인들이 조심해요. 그 예, 그 좋았던 컨디션을 잃- 잃기가 싫은 겁니다. 그래야 돼요. 그 상태까지 가야 돼요. 그래야만이 비만은 성공합니다.